안녕 얘들아. 이번에는 장기 프로젝트로다가 여친들의 디테일한 성격을 분석해서 엠비티아이와 장래에 어떤 직업을 가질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 솔직히 고백하자면 에이아이의 힘을 빌렸어. 요즘 같은 시대의 주인장은 발맞춰 나가야 한다고 생각해. 그럼 가장 첫 번째 여친인 하나조노 하카리부터 시작할까? 하카리의 엠비티아이를 보면 우선 그녀는 처음부터 렌타로에게 직접 고백한 여친 중 하나이며 스킨십을 하기 위해 돌진하는 성격, 그리고 온화한 성격 탓인지 타 여친들이나 어머니와도 사이가 좋아. 또한 자신의 감정, 욕망, 생각을 몸으로 표출을 하지. 그래서 속으로 품는 것보단 밖으로 드러내는 스타일이므로 이 외향적인 성격으로 볼 수 있어. 그 다음 하카리는 상황만 생긴다면 바로 계략, 이벤트 작전, 예를 들어 빼빼로, 수영장, 전골 파티, 스모. 그리고 기본적으로 눈앞의 현실도 현실이지만 미래에 대한 상상도 기본적으로 깔고 있으며 자기 관점이 상당히 뚜렷한 캐릭터야. 그래서 감각보단 전략적, 아이디어, 상상 쪽으로 N, 직관형에 가깝다고 볼 수 있지. 그 다음은 하카리는 다른 여친들 감정과 행복에 진심으로 다가가는데 치요에게 싫은 상태에서 키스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 하거나 야마메의 소심한 마음을 배려한다거나 인간적인 마음의 고민에 응답을 잘해줘. 최종적으로 이성과의 관계에서도 기준은 결국 사랑, 관계, 정. 특히 자신이 하하리로 인하여 렌타로와 헤어질 때 당시만 해도 자신이 무너지는 것보단 렌타로가 다치는 게 싫다는 쪽에서 심리적으로 무너지는 거 보면 논리적인 경향이 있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사람의 관계를 우선시함으로 F. 마지막으로 사전에 설명한 계획적인 하카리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본인 의도대로 안 되는 경우도 있어. 제비 뽑기라던가 스모 전골편이라던가 결과적으론 좋지만 하카리의 실질적인 목표는 못 이루었지. 그리고 사전에 플랜을 짜놓기보단 놓여진 상황에 즉흥적으로 아이디어가 나오는 타입. 룰을 좋아한다기보다는 재밌어서 한다는 느낌이 강해. 그래서 계획적인 그녀라기보단 충동과 유연성을 생각해서 P. 사실 머리를 잘 쓰는 면에서는 이엔티피도 괜찮지만 결국 논리보다는 사랑과 감정에 움직이니 F가 더 가깝고 쾌락적이라 이에스에프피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딱히 하카리는 주목을 받아 좋아하는 타입이 아니므로 전략적인 설계나 미래를 상상하고 세계관이 뚜렷하여 N이 더 가깝다고 판단. 종합적으로 머리가 꽃받친 이엔에프피형 아가씨 정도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이런 하카리에게 어떤 직업이 어울릴까? 언제나 사랑의 광적인 집착과 행복감을 알고 있으며 즉흥적인 아이디어가 뚜렷하요. 웨딩 프로포즈 기념일 이벤트 연출 담당자나 연애, 관계 상담 토크 혹은 크리에이터, 부잣집 자녀의 특징을 살려 데이트 카페, 커플 테마 같은 스팟 기획 디자이너 정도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뭐 현실적인 건 가업을 잇는 거겠지만 그 다음 카라네 볼까? 카라네는 렌타로를 보자마자 딴죽을 걸거나 츤데레 기질을 보이곤 했어. 또한 후배 여친들이나 다른 여친들에게 딴죽을 걸으면서 어느샌가 언니 같은 존재가 되었지. 실제로 쿠루미에게 있어 동경하는 선배가 카라네이기도 하고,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앞서서 나가는 특징이 있는 것으로 보아 당연히 그 에너지 흐름으로 보면 이, 그 다음 하카리와는 다르게 망상, 계략적이라기보다는 당장 눈앞에 있는 상황이나 문제에 대해 직접적으로 반응하는데 우리가 자주 보는 그 츤데레 기질이 그런 부분이야. 아코편에서 카라네의 대사를 보면 구체적 및 현실적으로 말하는 타입이고 지능적으로 높은 말을 하기보다는 백여친 안에서는 대체로 상식 있고 정상인 구간에 속한다 볼 수 있지. 그래서 추상적 미래적이라기보다는 현실, 상식, 현재로 보아 S. 그 다음은 백붕이들이 보기에는 당연히 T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코 때 감정과 상처를 이야기하거나 하하리에게는 하카리의 마음을 대변하거나 렌타로를 다치게 했을 때도 결국은 사과하는 판단이 논리로 판단하는 게 아닌 상대의 감정으로 움직임으로 이건 F가 맞는 것 같아. 그 다음 카라네가 츤데레 데이트에서 보여줬듯이 자신이 가장 고참이라고 생각하여 리드해야 한다는 마인드. 아코편에서 나오듯이 잘못됐으면 바로 선 긋는 장면이라던가 말은 츤데레처럼 하지만 결국은 마지못해서 참여하는 모습을 보면 즉흥을 즐기는 것보단 책임감과 원칙을 중시하는 J에 가깝다고 생각해. 최종적으로 하카리보단 카라네 같은 경우는 성격이 상당히 뚜렷해서 이견이 없는 이에스에프제이형 츤데레 여친이라고 할 수 있어. 그럼 이런 카라네에게 어떤 직업이 어울릴까? 상당한 체력을 가졌으며 후배나 타 여친을 잘 챙기고 책임감이 상당히 강한 여친이지만 또 한편으로 감정적인 성격, 무섭지만 의지되는 체육 선생님이 괜찮을 것 같아. 카라네의 특징 중 하나인 츤데레의 요소를 잘 살릴 수 있는 버라이어티 예능 딴죽 담당 엠씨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사실 부끄러워하지만 그런 부끄러운 부분 말고도 대부분 딴죽 담당은 대표적으로 카라네가 담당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두 여친에 대해 얘기해봤는데 생각보다 디테일하고 자료를 찾아보는 나도 즐거웠던 것 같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 안녕!